네, 반갑습니다. 오늘 차트 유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가 반복태는 똑같은 자리, 똑같은 기준, 똑같은 매매 기준으로 매매해서 수익이 똑같이 나는 정말 지겹죠. 또 오늘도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런 자리는 항상 구십팔 퍼센트는 수익이 나기 때문입니다. 자, 한국 주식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막 급등하는 종목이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급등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막 확 급락하는 이런 송곳 같은 차트가 있습니다. 근데 고점으로부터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빠지면은 그때부터는 단기적으로 곧바로 들어 올리기는 조금 힘들고요. 이런 구간을 주고 난 뒤에 올리거나 혹은 이런 구간을 만, 하락, 하락하다가 이런 구간을 만들면은 무조건 수익이 나요. 다시 위로 올리든 다시 밑으로 더 깨지든 간에. 자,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요. 고점부터 사십 퍼센트 조정 줍니다. 더 계속 밀리다가 고점을 기준으로 한 이 전 말고 고점 이후로 신저가를 경신하다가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딱 꺾어서 만들어지면 하락이 잠시 멈추면서 변동성 구간, 이 시가 고가의 선을 연결한 이 줄을 잘 보시면은 이 첫 번째 시가까지 눌렸을 때 처음으로 이탈하는 캔들의 종가 매수 반, 그리고 난 뒤에는 튀면서 수익입니다. 물론 반등 나오지 않고 곧바로 한번 밀리면은 평단 조절해서 절대 죽어도 목에 칼이 돌아도 손절 같은 건 필요 없고 평단 조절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런 매매의 구조입니다. 손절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매력 있죠. 자, 그러면 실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림씨아이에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 보이시죠? 자, 이런 자리가 계속 바닥권에 형성하다가, 바닥권에 형성하다가 갑자기 이런 저점에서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를 아주 한 달, 두 달, 두 달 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죠. 상한가, 상한가도 막 중간에 보이고요. 자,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죠? 사십 퍼센트 조정을 준 자리까지 일단 좀 관망, 고점부터 사십 퍼센트 조정을 준 자리까지 관망을 해봤습니다. 자, 관망해봤어요. 자, 그리고 어떤 자리가 나왔습니까? 자, 계속 밀리죠. 기다립니다. 또 계속 밀렸어요. 기다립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신저가를 누르다가 꽉 튀어오르면 좋은데 여기서 나오지 않았죠? 네, 저점, 그리고 한 번 더 저점 눌러서 좀 최저가를 만들어 보고 난 뒤에 처음으로 장대 양봉 십사 퍼센트 이상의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십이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 장대 양봉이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똑같습니다. 고가와 신, 시가를 이렇게 박스를 그냥 쳐두고, 네, 쳐두고 기다리다가 처음으로 이탈하는 캔들이 있죠? 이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요, 단기적으로 눌림은 슬슬슬, 그리고 반등이 세게 나오는 게 일반적이나 가끔씩은 이렇게, 이거는 뭐 세력이 만드는 하나의 그 그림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겠죠. 시간은 좀 어쩔 수 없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 네, 뭐 이 종목만 매매합니까? 그죠? 계좌에는 최소한 뭐 다섯 종목이 있죠. 그죠? 다른 거 매매해서 수익 나는 동안 요거 좀 기다렸다가 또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튀면서 이전 고점까지 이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줍니다. 자, 운이 좀 나빴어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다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튀면서 좀 짧게 수익이 나는 경우 N자 반등은 그런 게 많죠. 자, 저는 이런저런 모든 차트들을 그냥 랜덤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매매 기준을 계속해서 가설을 세웠다가 수정 보완하면서 만드는지가, 그리고 그거를 테스트 시험하고 테스트 매매를 해보고 실제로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데까지 무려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거든요. 자, 그러면서 그 삼 년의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 가지고 있는 모든 경험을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금토일마다, 금토일마다 한 시간 반, 뭐 한 시간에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분량으로 차트들을 여러 개 가져와서 테마, 시장을 주도한 테마일 경우 좀 더 정교한 매매해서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은 것들 뿐만 아니라 어떤 자리는 피해야 되며 어떤 자리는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자리인지 이런 것들도 차트를 보면서 제 생각이 아니라 통계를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대응력을 기르고 수익을 내려면 이런 경험치를 많이 쌓아야 되겠죠. 네, 단 몇 개만 보면서 제가 삼 년 동안 만들어 놓은 이런 그런 기준들을 다 안다고 생각하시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마다 좀 다르시겠지만은 습득하는 뭐, 어, 속도가 다를 수 있겠지만 충분히 공부를 하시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쉬운 매매 기준이고, 네, 일반 직장인에게도 좋은 매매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나간 차트 끼워 맞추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해서 수익을 계속 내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네, 최근에도 그런 것들을 최근에도 보여드리고 있죠. 네. 자, 공부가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